옛날 어느 마을에 집의 정원을 관리해주는 요정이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요정에게 말했습니다. 예, 요정아, 오늘까지만 이 집의 정원을 관리하고 내일부터는 이웃 마을에서 정원을 관리하도록 하여라. 요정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아, 아쉽긴 하지만 내일부터 다른 곳에서 일을 하게 되었군. 이 집에 은혜를 받은 것도 많으니 보답을 좀 하고 떠나야겠어. 요정은 집주인 부부를 불렀습니다. 제가 이 집을 떠나게 되었는데요. 주인님 부부에게 세 가지 소원을 들어드리고 떠나고 싶어요. 어떤 소원을 원하세요? 주인은 주저하지 않고 첫 번째 소원을 말했어요. 바로 가족 소유의 재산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것이었어요. 요정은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금고에 돈을 가득 채워주었고 창고에는 밀과 술을 가득 채워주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? 첫 번째 소원이 이루어지자마자 주인집은 순식간에 도둑들의 표적이 되었고 귀족과 마을 사람들이 몰려와 돈을 빌려달라고 아우성이었습니다. 돈 때문에 원치 않는 고통을 당하게 된 부부는 요정에게 이 골치 아픈 돈들이 얼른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다고 두 번째 소원을 빌었어요. 요정은 그들의 두 번째 소원을 들어주었고 부부는 평범하지만 즐거운 삶을 되찾았습니다. 그리고 주인 부부는 마지막 세 번째 소원으로 자기들에게 지혜를 달라고 했습니다. 지혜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재산이니까요. 이렇게 하여 요정은 부부에게 지혜를 선물하고 떠났답니다.